철원군의 한 농협에 팔십 대 할아버지 한 분이 들어옵니다. 할아버지는 비어있는 창구로 가서 직원에게 들고 온 통장과 도장을 건네는데요. 그리고는 천만 원을 찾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. 통장 잔고의 대부분 금액을 한 번에 찾으려는 게 뭔가 이상하다 생각이 든 직원이 무슨 전화를 받고 오신 건 아닌지 여쭤보는데,
치과에 가서 치료하려는 거예요.
직원은 할아버지의 요청대로 천만 원을 인출해드리는데 이대로 가신다면 할아버지는 보이스피싱범에게 거의 전 재산을 넘겨주게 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 그때 직원이 자리에서 일어나 돈을 찾고 나가시려는 할아버지를 따라 나서는데요. 그리고는 할아버지께 커피 한잔하고 가시라며 붙잡아 시간을 벌기 시작합니다. 잠시 뒤 직원은 누군가와 통화하는 할아버지를 유심히 지켜보는데 통화 내용이 들려옵니다.
치과 치료한다고 얘기했어요.
듣고 있던 직원은 보이스피싱임을 확신하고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. 잠시 후 출동한 경찰관이 할아버지에게 보이스피싱임을 설명해드리지만 믿지 못하시는데 결국 인출한 천만 원은 다시 할아버지 계좌에 입금됩니다. 은행 직원분께 칭찬 부탁드립니다.